지역의 다양한 정보와 이슈를 전하는 주민 통신원 시간입니다. 얼마 전에 기습 폭우로 경북 예천과 충북 오송에 수많은 사람이 목숨을 잃는 등의 비 피해가 컸습니다. 이렇게 예상치 못한 기후 재난이 잦아지고 있는데요. 이런 기후 위기를 대응하는 방법 가운데 하나가 탄소 배출을 줄이는 겁니다. 어, 가정에서는 전기 사용량을 줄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하는데요. 어떻게 실천하면 좋은지 주민 통신원이 직접 취재를 했습니다. 성동구를 담당하는 서성원 통신원을 화상으로 연결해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성동구 통신원 서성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탄소 배출 감소는 전기 사용과 관련이 있다는 내용을 직접 취재를 해주셨는데 먼저 시청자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어떤 내용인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시죠.
이천이십일 년 탄소 배출에 대한 환경부 자료를 보면 산업 분야 비중이 육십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탄소 배출을 획기적으로 줄이려면 산업 분야가 확 달라져야 합니다. 그렇다고 가정에서 할 수 있는 일이 없는 건 아닙니다. 그 중에 하나가 전기 사용량을 줄이는 일입니다. 같은 통계 자료를 보면 공공전기나 열을 생산하는 데 배출한 탄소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가정에서 전기를 덜 쓰는 게 탄소 배출을 줄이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손쉽게 전기 사용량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어, 있습니다. 온실가스 진단 컨설팅을 신청하면 됩니다.
네, 온실가스 진단 컨설팅 정보를 전해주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신청해야 컨설팅을 받는지 궁금합니다.
자기가 사는 곳 지방자치단체에 신청하면 됩니다. 어, 제가 사는 곳 성동구를 예를 들면 성동구청 홈페이지에서 신청합니다. 지난 오월부터 선착순 신청을 받았는데요. 아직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유월부터 십일월까지 백오십 가구를 컨설팅하는데 시민들이 적극적으로 신청하지 않아서 자리가 남아있다고 합니다.
네, 살고 있는 자치구에 신청할 수 있다는 건데요. 온실가스 감축에 관심이 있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어떤 방법으로 컨설팅을 진행하는지 자세히 좀 소개를 해주시죠.
컨설팅 신청서를 내면 어, 컨설턴트와 방문 일자를 맞추게 됩니다. 정해진 날짜에 전문 컨설턴트가 집으로 와서 전기, 가스, 수도 등을 진단해 줍니다. 낭비되는 에너지를 분석하게 되는데요. 전기 사용량을 중점적으로 진단합니다. 컨설팅이 끝나면 삼 개월간 에너지 사용량을 모니터링해 줍니다. 온실가스 진단 컨설팅으로 전기 요금을 줄이고 탄소 배출까지 줄이는 일석이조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네, 탄소 배출을 줄이는 방법 가운데 가정에서 에너지 사용량을 줄이는 것도 가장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실제 컨설팅을 받은 분들의 반응은 좀 어떤가요?
두 분의 컨설턴트와 가정을 방문해서 컨설팅하는 현장을 함께 했는데요. 집안에 사용하는 모든 전기 제품을 점검합니다. 에어컨, 세탁기, 전기밥솥, 냉장고, 전자레인지, 조명, 보일러까지요. 제가 컨설턴트가 아니어서 자세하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한 가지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 각종 전기 제품을 사용할 때 콘센트를 꽂아두곤 하는데요. 이때 대기 전력이 낭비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컨설팅을 받은 주민의 얘기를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어, 우연찮게 그 에너지 절약의 컨설팅이 있다고 그래서 이거를 예, 어, 받게 됐는데요. 어, 받고 난 후에 그 상황은 되게 만족하고요. 제가 저 나름대로 전력을 굉장히 많이 절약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이들 방이나 이런 콘센트가 사용을 안 하면서 꽂혀 있는 게 너무나 많은데 그거를 직접 와가지고 체크를 해주는데 그 전력이 너무나 소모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알게 돼서 너무 좋았고요. 앞으로 어, 모든 전력을 감수하기 위해서 저한테 도움 주신 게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네, 끝으로 온실가스 진단 컨설팅을 취재한 소감과 함께 전기 사용 줄이기에 대해 얼마나 좀 체감하셨습니까?
온실가스 진단 컨설팅은 가정에서 전기 사용량을 줄이는 것인데 이것은 탄소 배출과 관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국민들 관심이 적은 데다 사업을 널리 알리지 않아서 신청자가 적은 것이 아쉬웠습니다. 어, 산불, 가뭄, 폭염, 폭우와 같은 기후 재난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점으로 볼 때 온실가스 진단 컨설팅 사업은 확대해야 한다는 사-, 생각이 들었습니다. 더 많은 가구가 컨설팅 혜택을 받을 수 있게 관련 예산을 늘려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컨설턴트도 늘리고 활동비도 더 지급하고요. 취재하는 날 최미와 김유미 두 분의 컨설턴트는 왕십리에서 컨설팅을 마치고 송정동으로 이동했습니다. 이 인 일 조로 다니는데요. 요즘 같은 날씨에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보다 나은 지구를 자식들에게 물려주고 싶어서 이 일에 봉사하고 있다는 김유미 컨설턴트가 말했습니다. 그 말이 칠월의 햇빛보다 더 뜨겁게 느껴지는 하루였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성동구 온실가스 진단 컨설팅 사업에 대해 서성원 통신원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취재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